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고 마음껏 칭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작은 생각들을 크게 키울 수 있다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나는 정말 창의적이라고 믿으시고 모든 일을 할 때 나는 이상성을 추구할 거야. 과연 no 시스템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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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것들에 no를 붙여보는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생각을 할 때 남이 한 걸 잘 보세요. 야, 멋진 생각이다. 분야에 그거를 응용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더불어서 이러한 세 가지의 변화를 할 때 어떻게 하자? 더 잘 실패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혁신이라는 거랑 저랑 단어는 너무 먼 거리였는데 오늘 그냥 쭉 강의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냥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겠구나.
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결국에는 그 현재까지 해오던 거에서 자꾸 벗어나서 좀 돌아보려고 하는 것이 길이라는 거, 그런 점에서 좀 자신감이 좀 더 많이 새롭게 갖게 된 게 예, 상당히.
아, 제가 느낀 점은 제, 저는 여태껏 내가 창의적이지 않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아, 겸손하시구나 라고 느낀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듣고 알았습니다.
네.
아, 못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그래서 앞으로는 나도 창의적인 사람하고 당당히 얘기하고 또 내가 말한 것에 책임지고 행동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음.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브라보.
어, 학생분들 또 함께 해준 운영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어, 남은 기간 동안 에, 오늘 같은 요 열정으로 어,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시도를 했기 때문에 그 효과를 느끼고 또 이거를 더 이제 확대해서 발전시키면 아마 이게 어떤 혁신의 첫 걸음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네, 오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대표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늘 처음으로 혁신학교를 온라인으로 진행했는데, 어, 같이 모여서 하는 것 이상으로 되게 재미도 있고 되게 좀 흥미롭게 진행을 했던 게 다 여기 모이신 분들이 진짜 육군의 변화 그리고 개인의 변화를 꿈꾸시는 멋진 분들이 모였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런 지혜나 생각들이 여러분이 꿈꾸시는 그런 변화의 모습에 뭔가 작은 어떤 나침반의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는, 어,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멋진 현실은 절대 그냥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런 변화를 내 것으로 만들었을 때, 어, 실제로 그게 내 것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이크를 여기까지 하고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